Drop a fifty bag for the. You know who really.
소금빵 맛있다는데?
소금빵? 소금빵 먹어야지. 소금빵, 그다음에 이거 소금 식빵.
이거?
응.
네, 이렇게만 하자.
응.
나 근데 이런 거 먹어도 되나?
뭐? 먹어?
나는 아, 이거 먹어.
응.
어... 이게 뭐지? Spinach?
피나치?
네네.
그거 커피 세트.
바질
네. 커피는
콩이 물, 물 마실래? 물 마시고 싶은 거. 기다려.
진짜 이상하다.
엄청 목말라 나한테. 소리 진짜 대박이다. 에이에스엠알. 콩이랑 나랑 좀 닮은 것 같아. 어때?
근데 봐봐. 솔직히 나랑 좀 닮았다, 거기. 봐봐.
특이하게 가위로 자른다. 왜? 이게 맞아? 어, 근데 가위가 이렇게 됐어. 우와, 근데 엄청 따뜻해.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일본에서 못 먹은 소금빵을.
음, 음.
맛있어?
걔가 너를 진짜 좋아해서.
진짜 웃기는 게 뭔 줄 알아?
뭐야?
강아지 무서워하잖아.
어.
근데 걔가 이렇게 지나가. 그러면 그 뒤에서는 갑자기 걔한테 간다?
<laughs> 아, 그래?
진짜 우- 웃겨.
점프.
어, 고양이다. 저 저러고 가만히 있네? 귀여워. 대치 상황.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콩이.
예. 도망가버린.
<laughs> 지금 할로미늄이라는 브랜드를 가고 있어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할로미늄.
알루미늄?
할로. 어.
밀어, 밀어.
아, 안녕하세요. 혹시 강아지 들어와도 될까요? 가방에 들어가 있는데. 아, 특이하다. 응, 오빠 이거 예쁘다. 백 예쁜데?
귀엽다.
귀엽지? 이거 한번 입어볼까?
어, 그래.
어, 앉았다. 남의 밥그릇을 왜 탐내, 콩이.
<laughs> 뭐해?
<laughs> 물 마시려나.
<laughs>
안 돼, 콩이. 맞아. 귀여워. 콩이는 신나요.
하트.
아, 여자 많아.
왔당. 안녕하세요. 강아지 혹시 들어와도 될까요? 귀여워. 귀엽지? 귀엽다. 귀엽다. 어, 모자도 있어. 귀엽지? 저기도 있다.
오, 이렇게 서 있어야 돼?
귀여워. 여기 왔었어?
저장했어?
예쁘지 않아? 약간 네잎클로버.
응. 사?
이거 사줘. 이것도 엄청 예쁘다.
사?
생일 선물?
<laughs> 이걸 생일 선물로.
음.
나.
엄청 예쁘지?
응. 사?
생일 선물.
아니 무슨 생일 선물 이걸로 해.
저거 진짜 살까?
사?
봐봐. 이 클로버 접시 살까?
응, 사.
이거랑 저거. 헉, 이것도 진짜 예쁘다.
지쳐버린 콩이.
이거 봐, 상해. 이거 그릇 예쁘.
사게? 무슨 밥, 밥풀 확대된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밥풀 확대한 거 안 사게?
안 살래. 이건 안 살래.
왜? 그럼 이거 살 거야?
이거 살까 말까?
사?
그럼 제대로 봐.
아니 뭐가?
제대로 봐줘.
아니 이쁘잖아. 사자, 사면 되지.
파피어 프로스트. 예쁘다 색깔.
찍어보고 싶었다고. 예. 안녕. 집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laughs> 오늘 좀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오자마자 밥 먹고 편집할 것 좀 있어가지고 조금 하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사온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 인생 네컷을 찍었거든요. 근데 갔는데 진짜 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인생 네컷을 줄 서서 <laughs> 찍어본 것 같아요. 좀 프레임이 특이하지 않아요? 뭔가 약간 감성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찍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찍었습니다. 콩이도 같이 찍어서 더 좋아요. 잘 안 나왔지만 귀엽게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요거 할로미늄이라는 브랜드는 이번에 처음 매장을 방문을 했어요. 피팅 해본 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긴팔 티셔츠인데 이 위로 반팔을 레이어드 해 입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 진짜 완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나시로 된 폴라 티를 입고 이 위로 요 긴팔 티를 입고 그 위로 요 반팔을 입는 요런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다 따로 입을 수도 있고 다 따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이 세 세트가 십삼만 이천 원. 근데 매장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을 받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비싼 편의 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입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죠. 오늘 뭔가 그 착장에도 완전 찰떡이었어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텐션 있는 재질이어서 편하기도 진짜 편하고 완전 추천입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그 소품샵인데 스티커나 막 키링도 진짜 많이 팔고 있고 그래서 엄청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 막 구경할 재미가 있더라고요. 스티커 두 개 너무 귀여운 거 <laughs> 못 참고 또 구입해오고 부직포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옛날 스티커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고양이 스티커인데 자세히 보면 살짝, 아주 살짝 반짝거려요. 그래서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좀 뭔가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에다가 이렇게 핑크색 꽃들이 쭉 들어가 있어요. 뭔가 가방에 이런 아이템 하나 딱 들어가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이 옆에 택도 한자로 되어 있어서 더 뭔가 예쁘더라고요. 뒤에는 또 이렇게 꽃 자수 들어가 있고 이 택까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딱이로 여닫는 거고 안에 뭐 카드 같은 거 해도 되고 작은 수납할 거 있으면 그런 거 수납해서 다녀도 되고 키링도 달거나 걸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만 이천 원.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지갑. 그리고 요거 짠! 아, 저 여기 광고 진짜 꼭 가보세요, 미피들. 진짜 귀여운 가방도 많고 소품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런 얇은 머플러 있잖아요. 목만 딱 감싸는 이런 크기의 제품을 갖고 싶었었거든요. 딱 간 김에 예쁜 제품이 있어서 데려왔어요. 가격이 십만 팔천 원이었나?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인 것 같았는데 매장에서 구입하는 거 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그 인스타 팔로우 하면은 또 오 퍼센트 추가 하, 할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팔로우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그래도 십만 원 안쪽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되게 부들부들하고 그냥 나중에 봄에 좀 파이는 그런 옷에다가 이거 딱 레이어드 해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 요즘에 제가 유튜브에 다이어리 꾸미고 그런 영상이 진짜 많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재밌는 거죠. 뭔가 나도 저렇게 꾸미고 싶고 다이어리. 원래는 다이어리 스케줄 정리용으로만 하고 옆에 스티커 같은 거 붙이는 거는 좋아하는데 막 각 잡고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 뭔가 유튜브로 계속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꾸며보고 싶은 거죠. 그런 스크랩하기 좋은 다이어리가 있길래 요거를 딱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약간 반투명한 커버이고요. 제가 직접 구멍 뚫어가지고 넣는 이런 제품이에요. 크기도 조그맣고 그 이렇게 꾸며져 있는 샘플이 있었는데 그걸 보니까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같이 꾸며져 있는 스티커들도 막 사와버리고 <laughs> 오늘 이렇게 문구류를 많이 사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저도 약간 한번 스크랩을 <laughs> 감성 있게 해보고 싶습니다. 아, 나올라다가 진짜 이것도 못 참고 사버렸어요. 이것도 샘플 보니까 일본 여행 가거나 하면 영수증 받아오잖아요. 그런 여행에서 받은 것들을 여기다가 그냥 쫙 넣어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구입을 해버렸습니다. 엄청 조그만한 사이즈인데 이거는 이제 파일처럼 되어 있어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오늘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좀 생각지 않게 득템한 것 같아서 오늘 산 게 진짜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새로운 브랜드도 가보고 새로운 취미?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laughs> 새로운 이런 것도 구입을 해보고 서촌은 또 진짜 서촌만의 그 매력이 있어가지고 또 오늘 또 날씨가 또 마침 너무 춥지는 않은? 조금 걷다 보니까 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하라고 해가지고 따뜻하게 입었는데 이 안에 폴라티 입고 이 위로 마뗑킴 가디건을 입었어요. 콩이 갈 거야? 응? 가자. 콩이 갈 거예요? 위에 이 무스탕, 이게 reversible인데 이 위에 털도 너무 복실복실하고 예쁘고 뒤집어서 블랙 무스탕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무엇보다 유연하고 핏도 예뻐요. 오늘 남자친구랑 가로수길 가기로 해가지고 좀 편하게 그냥 크로스백 이거 호피무늬 이걸로 입어줬어요. 갑시다. 지금 가로수길 왔는데 오늘 빈티지를 구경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한 시부터 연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의 열두 시 정도라서 시간이 카페에 있다가 쇼핑하려고 합니다. 가로수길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laughs> 없어. 나는 따뜻한 거.
나도 따뜻한 거 마실 거야.
오, 진짜 뜨거워.
뭘 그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봐? 너가 꼬리를 왜 이렇게 흔들어? 그거 내 건데. 콩이? 콩이야. <laughs>
귀여워.
응. 엄청 크다 근데.
십칠만 칠천.
난 아까 이거보단 그게 낫다. 엄청 커요.
사람 알아, 사람 알아. 길이가 좀 애매한가?
저 멀리 가봐봐. 괜찮은데? 근데 엄청 커.
벅스 빈티지. 음. 음. 맞아. 음, 근데 좀 나랑 잘 어울린다. 별로야?
사이즈도 커 보인다 근데 또.
엑스엑스 라지.
투엑스 라지야? 너무 애매하게 긴가?
이런 거 귀여운데. 사연이 스타일 아니지?
이거 귀엽지? 응, 이거 여자 거 아니야?
남자 건데? 구만 구천 원.
어?
구만 구천 원.
아? 마크가 귀엽잖아. 무슨 비상구 마크야. 하나 개타게?
음... No. 음... 고민이 되는걸요. 고민이 돼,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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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괜찮은 거 같은데?
얼마일까?
이십삼.
이십삼만 구천 원?
아이.
유명한 브랜드인가? 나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바이. 우와, 귀여워.
페이스타임.
고양이 귀여워. 귀엽지? 색깔도 예뻐. 다른 색깔도 예쁜 것 같아. 겟. 오만 구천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 귀여워.
봐봐. 음, 귀엽다.
귀엽지? 너 진짜 예뻐.
어때?
예뻐. 남자 모자인가?
남자 모자도 이거.
여기 옆에가 엄청 예쁘고 뒤에가 진짜 예쁘고. 나한테 너무 큰가? <laughs> 그게 뭐야? 아, 사고 싶은데 이거? 이 뒤에가 너무 예쁜데?
그럼 이거 살지 얼마인 줄 알아?
얼마?
십사만 칠천 원. 말이 안 돼.
근데 그럴 것 같자, 같아. 딱 봐도 그렇지 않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여기 이거 판다.
어?
지금 집에서 쓰는 거.
아.
그냥 이걸로 살까? 어? 핸드크림 엄청 귀엽다. 일단 사야 돼.
괜찮은데?
참 귀여운데 좀 더 빡세. 와, 엄청 푹신푹신하다. 약간 크로스도 할 수 있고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 백 포켓도 많아서 좋고요.
서로 카드 써주기 할 사람.
가자.
진짜?
아.
안 해. <laughs> 우와, 이거 사고 싶었는데. 귀엽잖아. 사고 싶잖아. 이렇게 숫자가 써있어. 일기 좀 쓸래? 어떡할래?
별로 관심 없어.
사연이 일기 좀 써.
왜?
나랑 같이 쓰자. 어때? 나랑 같이 다꾸하자.
그래.
<laughs> 진짜로 쓴다고?
난 이거. 아, 나 그럼 이 색으로 사줘.
뭔 소리야, 또 안 할 거면서.
한다니까 왜, 왜 그래? 한다고 해도 뭐라 그러고, 안 한다 해도 뭐라 그러고.
진짜 쓸 거야?
어, 쓰자니까? 다꾸 하자니까?
내가 하나 사야겠다.
귀엽다.
특이하다. <laughs> 귀여워. <laughs> 콩이 앉아.
앉아? 앉아.
콩이 앉아. 옳지. <laughs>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고 오늘 구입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더오픈에서 모자를 샀어요. 짠! 이게 이번 신상이었나? 봄 신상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인터넷으로 보고 살까 말까 뭔가 여름까지 쓰기 좋은 재질이잖아요. 이렇게 얇아가지고. 그래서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오늘 가서 궁금해서 써봤더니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막 엄청 달라붙는 그런 핏일 줄 알았는데 이쪽만 달라붙고 이쪽이 이렇게 약간 널널해가지고 뭔가 좀 부자연스러운 듯? 뭔가 귀여운 듯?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구입을 해봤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런 식으로 자수도 들어가 있고 되게 신축성 좋고 좀 얇고 부들부들한 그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포인트 오브 뷰에서 이 스티커를 샀습니다. 요즘에 진짜 완전 스티커 거의 모으는 수준으로 <laughs> 엄청 많이 사고 있는데 다꾸, 스크랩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또 포인트 오브 뷰랑 키티버니 폰이랑 콜라보 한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딱 마침 매장에 있길래 사왔어요. 토끼랑 사과들 들어있는 이 스티커랑 이거는 일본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도트 무늬가 예뻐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진짜 우연하게 발견한 집업인데요. 남자친구 살 게 있어가지고 아디다스 매장 들어갔다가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집업인데 좀 재질이 니트라고 해야 되나? 니트인데 그렇게 따뜻한 재질 아니고 좀 봄에 입기 좋을 만한 그런 니트 소재여가지고 지금 딱 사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엠 사이즈 그냥 입어봤는데 딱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뭔가 너무 오버되지도 않으면서 살짝 루즈하면서 요즘에 이런 저지에다가 그냥 스커트 하나 딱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 입은 그 하의랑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것도 샀습니다.
그 요즘에 커피를 직접 내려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두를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가로수길 가서 사온 거 아직 못 보여드려가지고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래 목적은 빈티지를 사는 거였거든요. 아, 이걸 사마라 사마라 이런 제품만 있고 뭘 건져오진 못했는데 나이스웨더 갔다가 <laughs> 이 모자를 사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 고양이. 얘도 세일해가지고 삼만 얼마? 얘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써주면 이런 느낌. 얘도 약간 달라붙긴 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달라붙는 게 아니라 여기는 약간 남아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얼굴이 커 보이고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귀엽잖아요. 고양이. 이거는 초여름 정도까지 쓸 수 있는 니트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폴리스엠 모자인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쓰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는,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잠가줘도 되고 이렇게 해도 귀여울 것 같고, 그래서 원하는 방식대로 써주는 제품인데 이게 또 핏이 꽤 귀엽더라고요. 하여튼 세일할 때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핸드 워시를 구입을 했는데요. 원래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요건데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얘를 하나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패키징도 마음에 들고 특히 향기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히노키 레더 이렇게 적혀있는데 근데 얘가 정말 다 좋았는데 딱 한 가지가 쓰다 보면 살짝 이렇게 흐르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이 바닥이 약간 끈적끈적해지는 그 점만 빼고는 다 너무 마음에 들었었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shopping with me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 이번에는 약간 쫌쫌따리 느낌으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보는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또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